지금까지 지내온 곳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라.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세임 받아 살았네. 불붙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지금까지 지내온 곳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라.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세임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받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할렐루야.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나의 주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듯 나의 주님 이 죄인을 찾으셨도다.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수고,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험한 춘령 헤매이던 어린 양 찾아 나의 주님 산가시에 찔리셨도다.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수고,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양은 아홉 마리 그보다 더욱 길 잃은 한 마리야 사랑했도다. 양을 위해 목숨 바친 목자의 인생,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목자는 어린 양의 그 소리 알고 참다운 목자 음성 양이 알도다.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인생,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어린 목자 내 주 예수 이 몸 붙드사 푸른 초장 물가으로 인도하소서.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인생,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목마른 사슴이 시내 물 찾듯 나의 주님 이 죄인을 찾으셨도다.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인생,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험한 춘령 헤매이는 어린 양 찾아 나의 주님 산가시에 찔리셨도다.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수고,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양은 아홉 마리 그보다 더욱, 흰 잃은 한 마리 양 사랑했도다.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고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목자는 어린 양의 그 소리 알고 참다운 목자 음성 양이 알도다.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인생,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어린 목자 내 주 예수 이 몸 붙드사 푸른 초장 물가으로 인도하소서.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인생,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아멘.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볼까요? 이십육 장의 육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합시다. 이십육 장의 육 절부터 십육 절요. 시작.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예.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부활절이죠. 예. 벌써 오늘이 삼월 이십구일 말일입니다. 이제 부활절이 이제 두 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난의 고난 주간이죠. 자, 오늘 제목은 아끼지 않는 헌신과 욕심을 따른 배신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주님을 향한 두 가지 상반된 태도가 나옵니다. 그것은 헌신과 배신입니다. 주님께 헌신한 사람은 무명의 한 여인이죠. 그녀는 값비싼 향유를 아끼지 않고 주님께 부어드립니다. 또 그 반면에 주님은 배신한 가룟 유다는 주님의 그 몸값을 받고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 여인과 또 가룟 유다가 무엇이 달랐기에 이토록 극명한 차이를 보였을까요? 자, 함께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셨습니다. 그때 한 무명의 여인이 아주 매우 귀한 향유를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딱 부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육 절 칠 절이죠. 자, 그래서 그녀가 부은 향유는 매우 값진 것으로서 그 당시에 그 당시에 노동자의 노동을 하게 되면 노동자의 일 년치 임금에 해당되는 아주 높은 금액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일을 자신의 장래를 위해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여인에게는 예수님을 위한 일이 다른 어떠한 일보다도 아주 중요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일은 주님을 섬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섬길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이런 각오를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여인이. 그래서 향유를 예수님 앞에 식사에 부으더니 제자들은 이 여인의 행위를 비난합니다. 그들에가, 그들의 논지는 뭡니까? 향유를 예수님께 한 번에 부어버린 것은 낭비이며 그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는 것이 더 낫다는 것입니다. 팔 절에 구 절에 보니까 자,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거늘 하거늘 이렇게 나와잖아요. 예. 자, 그래서 제자들은 어떻든 간에 아주 이제 이 마음에 안 들었던 것이죠. 예. 그러나 이것은 제자들이 아주 짧은 생각이었어요. 멀리 내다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네. 그래서 어, 이것은 제자들께서도 어떤 제자는 잘했다는 생각도 있고 어떤 제자는 아주 짧은 생각으로 이제 상반신에서 제자들께서 나눠져 있던 사건이에요. 자, 그리하여 이 여인의 행동은 인류의 인간죄, 우리 인류의 인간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실 그 주님을 위한 일이었기 때문에 향유를 부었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을 도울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여인은 무명의 여인이었는데 성령을 받았던가 아니면은 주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통했던 간에 향유를 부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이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헌신한 일을 절대로 짧은 생각으로 판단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자, 그리하여 예수님은 제자들과 제자들과 달리 이 여인의 행동을 칭찬하고 있어요. 아주 잘했다고. 그래서 자신을 위해 좋은 일을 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 절이죠. 예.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제자들이 막 이제 반문하고 막 뭐라니까. 그래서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오히려 이 여인을 비난, 비난한 제자들에게 나무랐지요. 막 나무랐고 또 예수님이 제자들을 막 꾸짖었대요. 이 여인을 칭찬하신 이유는 뭡니까? 가난한 자들과 항상 함께 있었대요. 이 여인은. 예수님은 항상 함께 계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자, 십일 절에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나와잖아요. 함께 하시는 시간이 한시적인 예수님을 섬기는 일이 항상 함께하는 가난한 자를 돕는 일보다 더 우선한다 했어요. 나를 더 섬김보다도 가난한 자를 더 도와주는 게 더 우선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 우선순위를 바르게 지키는 이 성도가 여러분이 예수님께 칭찬을 듣는 아주 행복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 어디에서나 이 여인의 행한 일도 알려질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여자가 너무 착한 일하니까 숨, 이제 숨은 인물인데 숨은 착한 이 봉사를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이 여자는 세상에 알려야 된다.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주님을 위한 일은 잊히지 않고 영원히 남잖아요. 오늘 우리가 이 베푸는 작은 섬김도 주님은 기억하십니다. 우리가 뭐 조금 좋은 일 했다든가 뭐는 하면은 주님은 항상 기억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한 수고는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천국에서 보상이 반드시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성도는 주님을 위해 영원히 기억되는 일에 인생의 수고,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한답니다. 할렐루야. 자, 여기 보니까 상반대로 쭉 보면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그 무명의 여인과는 전혀 다른 길로 갑니다. 상반된 길이죠. 대제사장을 찾아갔잖아요. 가룟 유다가 대, 로마에 있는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예수님의 몸값을 흥정합니다. 대제사장에게 가서 내가 예수를 어디 있는 것을 다 알려주고 누군지 다 알려줄 테니까 군사 데리고 가서 잡으십시오. 이렇게 대제사장 가서 이제 몸값합니다. 그렇게 잡게 되면은 나한테 돈 얼마 줄 것이냐. 대제사장이 은 삼십만 준다 했어요. 은 삼십을 받고 예수님의 능력의 기회를 찾고 이제 준댔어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그 기회를 받고 이제 딱 가나. 가룟 유다가.
그래서 주님을 향한 실망과 또 돈에 대한 욕심은 가룟 유다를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우리는 세상의 돈에 사로잡히지 말고 성령께 붙들려 주님께 헌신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무명의 이 여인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붓는 것을 자신에게 주어진 헌신의 기회를 봤어요. 헌신의 기회로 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녀는 단 한 번뿐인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갖고 아주 아주 강하게 주님께서 딱 했습니다. 배짱 좋게. 또 그녀에게 중요한 것은 오로지 주님을 섬기는 일이었어요. 누가 뭐래도 난 주님을 꼭 섬겨야 되겠다. 네. 또한 그 반면에는 뭡니까? 가룟 유다는 돈의 마음을 빼앗겼잖아요. 그가 헌신한 대상은 자기 욕심이었어요. 난 돈만 많으면 된다. 그래서 배신이라는 아주 치명적인 결과를 낳았던 것입니다. 우리 사회생활도 똑같아요. 양쪽에 A, B가 있으면은 B는 돈만, 야, 나 돈 너무 아주 땡 A를 죽기 편하라. 아니면 A는 뭐 어떻게 하라. 이잖아요. 네. 다 돈입니다, 세상에. 그렇지만은 오늘 우리의 여기 본문에 보면 이 무명의 여인이 아주 이 주님을 섬긴 일에 열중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헌신과 배신을 가르는 것은 주님을 향한 마음이죠. 여러분이 헌신해야 할 대상은 세상 욕심이 아니라 주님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주님 말씀을 오늘 주님의 말씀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